우리 집 고양이, 왜 자꾸 물건을 떨어뜨릴까요? 고양이를 키우다 보면 종종 고양이가 물건을 떨어뜨리는 것을 본 적이 있을 텐데요. 자꾸만 가만히 있는 물건을 앞발로 쳐서 떨어뜨리는 우리 집 양아치 고양이. 이동하는 과정에서 실수로 치고 지나가는 게 아니라 앞발로 가만히 있는 물건을 쳐서 떨어뜨리는 것은 100% 고의라고 봐도 무방하겠죠? 그렇다면 이러한 행동이 보호자님을 화나게 하기 위한 행동일까 궁금하실 텐데요. 고양이 집사분들은 한 번쯤 겪어보셨을 물건을 떨어뜨리는 고양이의 행동. 양주 24시 해든 동물병원에서 우리 고양이가 도대체 왜 물건을 툭툭 쳐서 떨어뜨리는지, 대처 방안은 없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고양이가 물건을 바닥으로 떨어뜨리는 이유는 첫 번째, 바로 사냥 본능 때문인데요. 사냥 본능은 호기심이 많은 고양이의 대표적인 기본 습성 중 하나입니다. 그리하여 호기심 또는 사냥 본능으로 눈에 보이는 물체를 앞발로 쳐서 탐색하는 과정에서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관심을 끌기 위하여 고양이가 물건을 떨어뜨렸을 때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준 경험이 자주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아마 물건을 떨어뜨리면 관심을 준다는 것을 학습한 아이가 심심하거나 원하는 게 있을 때마다 보호자님의 관심을 받기 위해 물건을 떨어뜨려 시선을 끄는 것일 수도 있답니다. 영역을 지키려는 본능. 고양이는 자신만의 생활 공간에 표식을 하는 영역동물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앞을 가로막거나 낯선 물체가 있을 경우 자신의 영역을 침범했다고 생각하여 앞발로 쳐서 눈앞에서 치우는 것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고양이가 자꾸 물건을 떨어뜨리는 이유들을 알아보았는데요. 고양이는 사실 이런 행동이 잘못이라는 걸 크게 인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되도록 높은 곳에는 떨어졌을 때 곤란해질 수 있는 물건을 놔두는 건 피해주시고 집안에 캣타워나 캣폴과 같은 수직 공간을 마련해 아이가 올라가 쉬고 놀 수 있는 자신만의 공간을 만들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이상 언제나 반려동물의 보다 더 행복한 삶을 위하여 높은 수준의 의료 서비스와 진심 어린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경기도 24시 동물병원 해든 동물의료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